귀한 찬양 감사합니다. 우리 함께 예배드리는 분들 서로 바라보며 인사하겠습니다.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기를 바랍니다. 이 서울대 학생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 첫 번째는 완벽하지 않음이 무섭다. 그리고 두 번째는 혼자 초라한 것이 두렵다. 세 번째는 내가 잘 사는 걸까 불안하다. 가장 똑똑한 학생들인데 이 누군가에게 부러움의 대상이 되는 이 서울대 학생들도 이 문제 앞에서는 두려움을 많이 느낀다고 합니다. 비단 이 서울대 학생들만 느끼는 이 두려워하는 문제만은 아닐 겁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은 완벽하지 않아서 무섭고 또 혼자 초라해질까 봐 두렵고 내가 잘 살고 있는 것일까 불안하지는 않으십니까? 이 두려움과 불안은 어디서 오는 것일까요? 미래에 대한 기대와 또 좌절에서 오는 겁니다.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어떡하지? 내가 완벽하게 통제할 수 없는 상황이 일어나고 남들처럼 성공하지 못할까 봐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는 겁니다. 버킷리스트라는 말이 있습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을 텐데 버킷은 양동이를 말하는 겁니다. 중세시대에 교수형을 집행할 때 사형수가 발판으로 딛고서 있던 이 양동이, 그 양동이를 발로 차게 되면 죽게 되는 건데 그 양동이가 바로 버킷이었습니다. 그래서 죽기 전에 반드시 이루고 싶은 소원, 그 목록들을 버킷리스트라고 말하죠. 우리에게도 소원이 있듯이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었던 모세에게도 단 하나의 간절한 버킷리스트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요단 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했지만 끝내 성취되지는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간절한 소원을 거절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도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들이 있습니다. 수능 시험 얼마 남지 않았는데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는 이번 시험 잘 볼 수 있기를, 그래서 원하는 대학에 들어갈 수 있기를, 또 어떤 분은 나의 이 질병이 좀 치유될 수 있기를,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이 사업이 꼭 이번에 성공할 수 있기를, 이 외에도 여러 간절한 소원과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가 있을 겁니다.
그러나 기도에 응답이 오지 않거나 심지어 원하던 것과는 이 정반대의 결과를 받아들여야 할 때도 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께 간절히 구했지만 정반대의 결과가 주어졌습니다. 모세가 바라고 이 상상하던 미래와는 전혀 다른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모세가 직면해야 했던 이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 모세는 어떻게 반응을 했는지, 모세가 취했던 믿음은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그 믿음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모세의 인생은 이해할 수 없는 굴곡의 연속이었습니다. 모세는 자신의 삶을 돌아, 돌아볼 때마다 수많은 물음표에 부딪혔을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가 급증하자 바로는 태어난 아기를 죽이라 이렇게 명령했습니다. 그때 갈대 상자에 버려진 아기가 모세입니다. 놀랍게도 그 갈대 상자는 바로의 왕궁으로 들어갔고 그 갈대 상자를 공주가 발견했습니다. 그로부터 사십 년간 모세는 애굽의 왕자로 풍족한 바로의 궁궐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동족 이스라엘 백성을 사랑했고 그들을 구원하고자 했습니다. 어느 날 동족을 구하기 위해 이 애굽 사람을 툭 하고 쳤는데 이 모세가 얼마나 힘이 셌는지 그냥 픽 하고 죽어버린 겁니다. 그 순간 모세는 애굽의 왕자에서 살인자가 되었습니다. 그날로 모세는 왕궁을 떠나 광야로 몸을 피했고 그곳에서 이드로라는 사람을 만나 광야 사십 년이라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바로의 궁에서의 사십 년, 광야의 사십 년, 달라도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차이가 나도 좀 적당히 나야 하는데 모든 것이 풍족하고 넘쳤던 궁궐에서 모든 것이 부족한 광야의 삶으로 급변했던 겁니다. 모세의 인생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 물음표 인생이에요. 다시 말해 이해되지 않는 굴곡진 인생이라는 겁니다. 부모에게 버려지고 히브리인이 애굽의 궁궐에서 자라고 갑자기 살인자가 되어 광야로 도망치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냈지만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이 쓸쓸한 인생, 어떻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까? 모세는 자신의 정체성과 이 존재의 이유에 대해 점점 선명해지는 삶이 아니라 점점 희미해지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런 모세가 타지 않는 떨기나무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께 소명을 받았을 때 비로소 그의 인생은 해석되기 시작했습니다.
사람의 인생은 하나님 없이 해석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인생을 살면 살수록 답보다는 이 질문이 늘어나는 거예요. 사람은 하나님을 만날 때, 하나님과 연결될 때 자신의 인생 비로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연결되고 나자 과거와 지금까지의 삶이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물음표가 느낌표로, 흩어졌던 조각들이 하나의 그림으로 맞춰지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나일강에 버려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해 주셨던 거구나. 이 궁전에서의 사십 년의 시간도 광야의 사십 년의 시간도 모두가 거룩한 소명을 위한 과정이라는 것을 모세가 이해하게 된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만날 때 나의 과거와 현재를 하나님의 섭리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깊이 연결되는 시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한 소명을 받은 모세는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고 그들과 함께 광야 사십 년의 시간을 지나왔습니다. 요단강 동편까지 정복 전쟁을 다 마치고 이제 요단강을 건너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가기만 하면 됩니다. 모세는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하나님께 간절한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니다. 그때에 내가 여호와께 간구하기를 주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크심과 주의 권능을 주의 종에게 나타내시기를 시작하셨사오니 천지간에 어떤 신이 능히 주께서 행하신 일 곧 주의 큰 능력으로 행하신 일같이 행할 수 있으리이까. 이 모세의 간구를 자세히 보시면 간구의 내용이 먼저 등장하지 않아요. 모세는 먼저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고백으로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는 광야길에서 놀라운 권능으로 기적과 이적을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먼저 올려드렸던 겁니다. 지난주 우리 추수감사주일로 지내면서 감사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지난 한 주간 여러분 살면서 감사와 찬양으로 가득한 삶을 사셨습니까? 대답을 안 하신 분은 어떻게 사신 거예요?
이 기도가 잘 나오지 않거나 또 기도가 어렵고 지루한 것은 기도의 문이 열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기도의 문을 여는 방법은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선하심, 신실하심을 찬양하는 겁니다. 감사와 찬양은 이 기도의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이 모세는 하나님께 찬양의 고백을 먼저 올려드린 다음에 자신의 소원, 버킷리스트를 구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이십오 절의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구하옵나니 나를 건너가게 하사 요단 저쪽에 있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보게 하옵소서 하되. 이 자신도 가나안 땅에 들어가 이 약속의 땅을 보게 해달라는 거예요. 모세는 남자만 육십만이 넘는 이 이스라엘을 이끈 지도자입니다. 모세가 마음만 먹으면 요단 건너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 일도 아니에요. 그런데 모세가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고 싶다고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모세의 가나안 입성을 하나님께서 막으셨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가 민수기 말씀에 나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드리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광야길을 걷던 이스라엘 백성은 마실 물이 떨어지자 그 불평과 원망을 모세에게 쏟아놨습니다. 성경은 모세와 백성이 다투었다 이렇게 기록해요. 모세와 아론이 그 회막에 나아가 하나님께 간구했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백성을 다 모으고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반석을 향하여 말로 명령한 것이 아니라 자신이 갖고 있던 이 지팡이를 가지고 반석을 두 번이나 내리쳐 물을 내게 했습니다. 모세가 이 백성 앞에서 화를 낸 거예요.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고 기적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이 아닌 이 자신의 분노를 표출했던 겁니다. 그로 인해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그렇게 말씀했던 겁니다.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영화 감독 중에 박찬욱 감독이라고 있습니다. 최근에, 최근에 그분에 대한 다큐가 나와서 제가 본 적이 있는데 이 박찬욱 감독은 화를 내지 않는 감독으로 유명하다는 거예요.
그도 사람인데 왜 화가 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 화를 내지 않는 이유가 분명히 있더라고요. 이 초기 작품을 할 때 뭔가 이렇게 뜻대로 안 되고 뭐 여기저기 좀 일이 뒤틀려서 그때 화가 많이 났다고 합니다. 얼굴이 약간 울그락불그락 하는데 눈치 빠른 조명 감독이 그 박 감독을 불러서 조용한 곳으로 좀 불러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 감독이 화를 내면 스태프들이 감독에 대한 존경이 사라져. 이해하신 거죠? 짧은 말이죠. 감독이 화를 내면 이 감독에 대한 존경이 사라진다는 말이었어요. 박찬욱 감독에게는 그 말이 가슴에 새겨졌다고 합니다. 제가 그 다큐를 보는데 그 말이 저에게 하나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강 목사, 무슨 일이 있어도 화내면 안 돼. 화내면 목사에 대한 존경이 사라져. 지금 다 못 믿는 지금 <laughs> 목사에 대한 존경이 사라지면 설교가 들리겠습니까? 권위가 사라지기 때문에 무슨 말을 해도 영향력이 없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마음을 잘 다스리고 화내지 않는 목사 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는 얼마든지 화낼 수 있는 사람인데 한번 또 주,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니까 함께 또 해보겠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목사만 화내면 안 됩니까? 여러분은 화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화내지 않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안 된다고, 성질 난다고, 나보다 어리고 약하다고 자녀에게, 배우자에게, 직장 동료에게, 교인이나 이웃에게 화내면 안 되는 것이에요. 화내면 반드시 후회합니다. 존경과 권위를 잃어버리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마음 잘 다스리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축복합니다. 화내지 맙시다. 이 특별히 그리스도인은 그 삶을 통해 누가 드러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드러나기 때문에 신앙인은 노하기를 더디해야 합니다. 이 어떤 목사님이 버스 기사랑 대판 싸웠는데 그 목사님이 버스에서 내릴 때 누가 목사님을 알아보고 혹시 누구 목사님 아니세요? 이렇게 말했다는 겁니다. 그 순간 쥐구멍에 들어가고 싶었다고. 모세가 백성 앞에서 화를 낸 것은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한 처사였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나타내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건으로 인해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죠. 모세는 이 자신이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할 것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다시 간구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이 첫 번째는 약속의 땅이 너무 보고 싶었던 겁니다. 지난 사십 년간 그 땅에 들어가기를 모세는 그토록 열망하며 달려온 겁니다. 사십이 점 일구오 이 풀코스 마라톤을 뛰는 선수가 사십이 킬로미터를 달려왔는데 마지막 백구십오 미터 앞에 두고 다리에 쥐가 나서 멈춰버린 것과 같은 심정이었던 거죠. 모세는 눈앞에 보이는 아름다운 땅, 아름다운 산과 레바논을 자신의 눈으로 보고 그 땅을 밟고 싶었던 겁니다. 다시 간구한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긍휼을 의지해서 기도했던 겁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면 자신의 실수를 용서하시고 가나안 입성을 혹시나 허락해 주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가지고 간구했던 겁니다. 모세는 자신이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는 것 알면서도 하나님이 이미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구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모세의 신앙이고 믿음이었습니다. 이 성도의 마땅한 본분은 하나님께 구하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성도는 상황과 환경 상관없이 하나님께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뭘 이런 것까지 기도해? 이런 것까지 기도하는 것이 성도의 본분입니다. 구하라, 찾으라, 문을 두드리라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바디매오에게 이렇게 물으세요. 내가 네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여러분, 예수님이 그거 몰라서 물으셨을까요? 예수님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바디매오의 입을 통해 듣고 싶은 겁니다. 마음의 소원, 기도의 제목을 듣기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기 원하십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나님을 향해 간구할 때 하나님은 귀를 기울이시고 가장 선한 방법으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바라기는 무엇이든지 감사함으로 주님께 간구하는 복된 신앙생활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신명기 삼 장 이십육 절의 말씀을 또 같이 읽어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 때문에 내게 진노하사 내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내게 이르시기를 그만해도 족하니 이 일로 다시 내게 말하지 말라. 하나님은 다시 간구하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만해도 족하니. 다른 말로 하면 모세야, 너의 사명은 여기까지야. 이미 충분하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이 모세가 실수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 사건을 마음에 담아두셨기 때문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을까요?
좀 불경스러운 표현이지만 용서하고 들어주세요. 하나님은 째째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속 좁은 하나님이 아니세요. 우리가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은 광대하신 하나님입니다. 모든 일을 선하게 인도하시고 신실함으로 이끄시는 하나님입니다. 모세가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면 하나님의 선하시고 분명한 뜻이 있는 겁니다. 만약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갔다면 모세는 새로운 우상, 영웅이 됐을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다음 지도자인 여호수아는 권위가 없는 껍데기에 불과한 리더로 살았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그만해도 족하다, 충분하다, 모세야 너무 수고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전쟁을 통해 얻어야 할 가나안 땅이 아니라 영원한 약속의 나라로 모세를 인도하셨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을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들어야 할 음성이 있습니다. 그만하면 족하다. 주님의 음성입니다. 이 신앙생활은 하나님 안에서 충분함을 누리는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질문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지금 충분합니까? 부족합니까? 뭐라는 거예요? 제가 성도님들에게 자주 듣는 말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는 기도도 부족하고 헌신도 부족하고 노력도 부족하고 저에게는 이것도 저것도 다 부족합니다. 여러분, 얼마나 더하면 충분한 겁니까? 무엇을 더하면 채워지는 겁니까? 그리고 그 기준은 누가 세운 겁니까? 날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꼭 들어야 할 주님의 음성은 너는 이미 충분하다. 너는 이미 사랑스럽다. 너는 이미 보배롭고 아름답다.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이 음성을 들어야 하는 겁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여러분, 우리가 들어야 할 음성이 뭐예요? 우리를 사랑한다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그 음성을 우리는 날마다 들어야 하고 그 음성 가운데 충만한 은혜를 누리며 살아야 하는 겁니다. 우리는 부족한 사람이 아닙니다. 아멘을 왜 이렇게 안 하시는 거예요? 여전히 부족한 게 많으세요? 이제 우리는 결핍된 사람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광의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셨습니다. 우리 마음 때 우리 마음에 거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신분이 변화된 겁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달라진 거예요.
이 내용을 잘 녹여낸 시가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너무 잘 하려고 애쓰지 마라는 이 나태주 시인의 시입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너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오늘의 일은 오늘의 일로 충분하다. 조금쯤 모자라거나 삐뚤어진 구석이 있다면 내일 다시 하거나 내일 다시 고쳐서 하면 된다. 조그마한 성공도 성공이다. 그만큼에서 그치거나 만족하라는 말이 아니고 작은 성공을 슬퍼하거나 그것을 빌미삼아 스스로를 나무라거나 힘들게 하지 말자는 말이다. 나는 오늘도 많은 일들과 만났고 견딜 수 없는 일들까지 견뎠다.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 셈이다. 그렇다면 나 자신을 오히려 칭찬해주고 보듬어 껴안아줄 일이다. 오늘을 믿고 기대한 것처럼 내일을 또 믿고 기대해라. 오늘의 일은 오늘의 일로 충분하다. 너 너무도 잘하려고 애쓰지 마라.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담겨있는 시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 충분함을 누리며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나를 향한 그 사랑의 음성을 매일마다 들으시고 주 안에서 충분함을 누리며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인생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두 가지 명령을 내리셨습니다. 첫 번째는 비스가 산 정상으로 올라가서 그토록 보고 싶었던 가나안의 아름다운 땅, 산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조망해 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의 땅을 전체적으로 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셨습니다. 모세는 그 산 위에 올라 그 땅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앞으로 성취해 가실 그 약속에 대해 확신과 또 많은 위로를 받았을 겁니다. 두 번째 명령은 여호수아에게 지도자의 자리를 이양하라는 거예요. 본문 이십팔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고 그를 담대하게 하며 그를 강하게 하라. 그는 이 백성을 거느리고 건너가서 내가 볼 땅을 그들이 기업으로 얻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모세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 이끌 차기 지도자로 여호수아를 임명하고 또 그를 축복하며 모든 권위를 넘겨주었습니다. 이로써 모세에게 주어졌던 모든 사명을 무사히 마칠 수 있게 된 거죠. 모세는 그토록 열망하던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슬픔에 잠기지 않았습니다. 낙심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사십 년의 시간 동안 모세를 지탱했던 힘은 가나안 땅 그 자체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뢰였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바라는 뜻을 이루는 것보다 하나님의 뜻이 더 중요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죽는 순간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끝까지 순종했던 겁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 무엇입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입니다. 모세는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간구했던 사람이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자신에게 주어진 사명을 끝까지 순종으로 완주했던 사람입니다. No, 거절의 응답을 받았을 때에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에 거절된 소원이 있습니까? 내가 원하던 대로 되지 않은 계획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선하시고 신실하신 주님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장 아름답고 찬란하게 인도해 주실 겁니다. 주님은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이곳에 모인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바라기는 모세의 믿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붙잡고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앞에 나아가 주님께 모든 것을 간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문